예, 산승과 함께하는 불자님들 오늘도 안녕하세요. 어, 산승은 여기 충청남도 부여군 외산면에 자리 잡고 있는 대연각사 도량 내에 에, 지금 그 저녁 예불을 마치고 어, 잠시 그 절 마당에 에, 나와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석등에 불이 밝혀 있고 또 연등에 지금 불이 밝혀 있는 것은 어, 우리 그, 어, 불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녁에 또 이렇게 그 염불을 하고 또 참선을 통해서 어, 열심히 또 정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자, 보시죠. 어, 그 도량 내에 어, 지금 며칠 동안 이제 비가 어, 폭우같이 쏟아지다가 또 낮에는 또 이렇게 비가 또 그치고 밤에는 그렇게 비가 좀 많이 왔었습니다. 어, 주변에는 지금 어둠으로 이렇게 에, 지금 돼 있지만은 어, 간간히 지금 건너 마을에는 어, 차들이 이렇게 뜨문뜨문 어, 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차 소리가 한 번씩 들리네요. 어, 여기 도량 가까운 그 지금 풀숲에는 어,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그 자리에 에, 그 풀벌레 소리가 귀뚜라미 또 풀벌레 소리들이 이렇게 에, 이름 모를 그 이렇게 풀벌레들이 지금 아주 어, 울어대고 있습니다. 그 한여름에 그 무더웠던 자리를 어, 또 통해서 어, 이렇게 또 한 계절이 또 바뀌는 어, 골목에 지금 들어서가 있습니다. 아, 시원합니다. 자, 어, 여기는 그 우리 불자님들이 어, 기거하고 있는 어, 또 요사체이면서 또 동시에 또 여기서 이제 공양도 같이 하는 그 공양간입니다. 잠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예. 이렇게 큰 자리에 비해서 어, 뭐 화려하지 않습니다. 어, 산승이 머물고 있는 그 도량에는 그냥 이렇게 수담스럽고 어, 그냥 그 불자님들하고 이렇게, 예, 참 그 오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이제 식구처럼 지내듯이 생활을 하면서, 어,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지요. 아이고, 우리 삼삼이가 아, 그 도량을 지켜주고 있는, 어, 우리 그 <laughs> 그 신장님입니다. 신장님. 잘생겼죠? 어, 지금 <laughs> 아주 영리합니다. 이놈이. 자, 삼삼아, 삼삼아, 여기를 봐야지. 인사. 옳지. 으이, 어, 잘했어. 자, 한번 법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하, 여기는 그, 어, 삼성각인데, 이제 이렇게 이제, 어, 중앙에, 에, 그 홍탱화로 된 칠성 탱화를 지금 모셔놓고, 또 옆으로는 이제 그 산신 탱화를 또 모-, 모셔놓고, 또 옆으로는 이제 그, 어, 그 나반존자님을 이렇게 모셔놓고, 어, 수행하는 곳입니다. 자, 어, 여기는 이제, 에, 어, 또 이렇게 손님들이 오시면은, 어, 산승이 또 정성껏, 어, 맛있는 또 차를 또 이렇게 달여서, 어, 또 손님들한테, 예, 또 이렇게 좋은 약으로, 어, 그 올리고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어, 여기는 또 이제, 어, 종성이 모셔져 있고, 예, 이렇게 부처님 또 고행상도 이렇게 또, 어, 사진으로 볼 수가 있지요. 어, 자, 여기는 지금 극락전입니다. 예, 그 우리 불자님들이 지금 예불 끝나고, 어, 아주 열심히 그 염불 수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동안 우리 그 불자님들 또 산승을 또 믿고, 어, 또 이렇게, 에, 그 또 기도 정진해온 그 자리에 또 이렇게 신도님들과 또 함께하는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함께하는 여러 불자님들 가정에 부처님의 그 무궁한 그 자비가 충만하시기를 오늘 축원드립니다.
어, 산승은 그, 그동안 여기 대연각사에서 수행을 하면서 어, 선정 속에 여러 가지 일들을 또 체험을 또 통해 부처님의 그 상구보리하화중생 그 요지를 그 받들어 법을 전하는 가운데 대연각사 법당 내에 아미타불 부처님 중심으로 어, 좌우부처 관세음보살님과 약사보살님, 또 지장보살님과 또 이렇게 에, 그 달마대사님을 그 불, 불상을 조성을 하고, 또 삼성각에는 이제 그 칠성님 탱화와 어, 산신님 탱화, 나한 그 탱화를 조성하여 또 수행을 그 해오던 바, 어, 근간의 인연 따라서 어, 법당 내에 석가모니 이 그 천진불 불상을 어, 조성을 하여 어, 점안 그 불사를 어, 이번 그 내일 모레죠. 어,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날 그 열 시에 봉행을 합니다. 어, 그 한, 한, 한 시까지 이렇게 그 법회가, 어, 그 봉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산승과 또 그 맺은 그 불자님들 또 도로 동참하시고 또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또 함께 영상을 또 보시는, 어, 우리 불자님들 그 참석하시어 또 이제 만복을 또 지으시고 또 대연각사 또 점안 법회가 또 여업하고 성대한 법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이러한 이 차 인연 공덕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국운이 또 창성하고 또 속히 남북 통일 평화가, 어, 이루어져서 한반도에 두 번 다시 전쟁이 없는 그 자리가 되어, 어, 세계 인류 평화가 함께하는 그 자리에서, 어, 모두가, 어, 또 함께하는 그 불자님들 모두가 세세생생 자손이 번창하시기를 발원을 드립니다. 어, 지금 그 모시는 그 우리, 예, 부처님은 그렇게, 예, 아주 그 흔치 않은, 예, 부처님이십니다. 어, 한번 보시죠. 어, 석가모니 부처님 그, 어, 천진불입니다. 천진불. 예, 어, 아주 그, 어, 그 미소 짓는 그, 어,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.
<laughs> 그냥 부처님 그렇게 용안을 뵙기만 해도 웃음이 그냥 절로 그 일어납니다. 어, 이제 그 부처님 그 동불로 조성을 해서, 어, 이렇게, 어, 그 계금 수, 수, 손수 이렇게, 어, 수계금으로 해서 그 옷을 입혀드렸습니다. 아, 아주, 어, 용안이 참 복스럽지요. 우리 그, 어, 아주 그 살아가는데 그 힘들고 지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부처님을 또 배웠고, 어, 친견해서 그 마음이 그렇게 온화해지기를, 예, 또 산승은 또 이렇게, 예, 바람하지 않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그 아미타불 부처님, 예, 이렇게 중심으로, 어, 나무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상주하시는 아미타불 부처님을 스님이 평생을, 에, 그 염불 수행을 토-, 통해서 또 참선을 또 이렇게 통해서, 어, 수행을 해왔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죠. 또, 어, 좌부처로는 이제, 어, 관세음보살님, 대자 대비하신 그 어머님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신, 음, 관세음보살님이십니다. 에, 아미타부처님, 에, 그 좌우부처로는 대세, 그 관세음보살님과 대세지보살님을 또 이렇게 모셔야 되는데, 대세지보살님 대신에, 에, 산승은 이렇게, 에, 약사보살님을 또 조성을 해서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뒤에는 이렇게 그 또 아미타 부처님 탱화가 이렇게 이제 조성이 돼 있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약사보살님을 모신 것은, 어, 사단법인 한국불자약사회, 어, 제가 그 또 이렇게 단체를 이끌어가면서, 어, 또 한국효문화실천회 그 단체를, 두 단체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약사, 불자 약사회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그 부처님 공부를 우리가 하게 되면은, 어, 우리 수행자들은 그 약순이 돼야 되고, 그러니까 약사 보살이 돼야 되고, 그 의사가 돼야 되듯이, 예, 그 자비정신을 입각해서 어, 공부를 하고 그렇게 중생을 제도하는 마음을 갖고 깨달아서 어, 법을 전하는 데 의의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. 그리고 한국효문화실천회는 어, 부모운중경에 입각해서 그 부처님의 그 말씀하신 그 부문 중에 부문중경에 입각해서 어, 스님이 그 한국효문화실천회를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그, 어, 참 보십시오. 아기 부처님이 아주 어, 용안이 얼마나 어, 참 보기가 좋습니까? 어, 이렇게 이제 또 조성을 해서 이제 나머지 자승보를 또 이렇게 각 단에 이렇게 잘 어, 조성을 했습니다. 어, 지장보살님은 또 이렇게 이제 그 조상을 하게 된 것은 어, 말 그대로 그 아주 그 지장보살님 그 대원력을 통해서 일체 중생들이 고통을 그 참 받는 것을 생각해서 불쌍히 여겨서 그 석가모니 부처님께 소원을 세우셨지 않습니까? 어, 그 지옥 중생들이 다 없어지고 지옥문이 텅텅 비을 때까지 나는 부처가 되지 않겠다고 이렇게 소원을 하신 분입니다. 그래서 그 뜨거운 그 지옥 속에도 그 이렇게 육환장을 들고 그 지옥문을 드나드시고 그 얼마나 그 덥겠습니까? 그러나 그런 것을 또, 또 참으시고 또 추운 그런 지옥에 들어갈 때는 또 그렇게 그 참 이렇게 머리 예, 그, 그 하관을 쓰지도 않으시고 다른 불, 불보살님들에 비해서 보살님들에 비해서 이제 하관을 쓰시지 않으시고 이 머리띠 하나, 어, 머리 깎은 이 모습에서 머리띠 하나만 이렇게 두르시고 나서 어, 그 지옥 중생들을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그 중생들 고통을 그 가엽게 여겨서 그 이렇게 밤낮으로 어, 이렇게 제도하시는 분이 이제 지장보살님입니다. 이렇게 이제 어, 우리 그 지장보살님 탱화가 이렇게 조성이 돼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이렇게 그 도량을 또 지키시고 부처님을 또 옹호하시는 어, 이렇게 에, 신중 신중님들 이렇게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.
이게 이제 산성이 그 지금 머물고 있는 도량이 장소가 좀 협소하여서 이렇게 그, 어, 석가모니 부처님 천진불을 또 이렇게 한쪽 자리에, 어, 지금은 이렇게 모셔 있지만, 어, 훗날에 이 불사를 좀 이렇게, 에, 더 여법하게 좀 잘 해가지고, 어, 부처님을, 어, 좀 넓은 곳에, 어, 편안하게 좀 안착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예. 산성이 여기서 기도를 하고 또 초하룻날, 보름날 또 이렇게 그 법상에서, 예, 지금 이렇게 또 법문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. 자, 우리 참 절에 이렇게 그 스님 산승과하고 이렇게 또 수행하고 계시는, 어, 또 우리 정신화 보살님, 또 서산 먼 곳에서 또 이렇게 와서 그 가족들이 열심히 그 수행하고 있는 그 우리, 어, 총무보살님, 그 법련화 불자님과 이렇게 오늘 또 자리하면서 또 저녁 시간을 또 통해서 기도를 열심히 지금 하고 있네요. 어, 자, 한 번 더, 어, 다시, 예, 법당을 둘러보겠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그 전해드리겠습니다. 어, 그 내일 모레, 어, 그 불기, 에, 이천오백육십이 년, 어, 음력으로, 어, 칠월 이십오일 날 오전 열 시부터 해서 그 대연각사 도량 내에, 에, 그 석가모니 부처님 그 천진불, 그 석가모니, 예, 천진불 부처님을 그 불상을 조성을 합니다. 이게 이제 그 우리 이러한 인연 공덕으로 우리 불자님들 많이 두루 동참하시어, 어, 많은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예.
예. 자, 지금까지 그 부여 대연각사 도량 내에서 어, 전해드렸습니다. 자, 성불하십시오.